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저는 바쁠 때마다 이거 하나만큼은 절대 잊지 않으려고 합니다. 언제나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것 말입니다. 달걀이 달걀이 어딨더라? 레시피 연구하고 있었나 보네. 에이, 깜짝이야. 왔어? 에이, 에이, 놀래긴 뭘. 이 친구들은 레시피 연구 담당입니다. 어디까지 했더라? 계란 삶아야지. 자, 그럼 다른 친구들 만나보러 갈까요? 여기가 저의 아지트입니다. 아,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 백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뭐예요? 여기는 이십에서 이십구 종원 친구들이고요. 네네네네. 아직 도착 안 했다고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프랜차이즈 사업 전반을 맡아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야! 아, 왜 이게 빵꾸가 나지? 다른 친구들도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이거는 육종원이고요. 이거는 육십사 종원. 아이, 큰 거 시킬걸. 뜨거워요. 조심해서. <laughs> 고생하죠. 이건 십삼 종원.
눈치 못 챘겠지? 아니.
이거 냉동이죠. 얜 뭐요? 팔십일이요.
시간은 금이.
지금 뭐예요? 뭐 가끔 팀워크를 깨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걸리면 나만 덤탱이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에? 아이고 정말. <clears throat> 여기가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가 저희 집의 심장부 실시간 커뮤니케이션 센터입니다. 저도 여기서 하루에 대부분을 보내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지금 여기서 뭐해요? 들켰네. 아이고. 이렇게 동지들 덕분에 저는 여기서 넥슨의 대작 엠엠오알피지 브이포 광고를 찍을 수 있습니다. 백종원 씨, 올라오세요. 아, 네, 지금 올라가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길드 백종원의 레이드 뛰는 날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 저는 이거 냉동이지.
계란 삶아야지.
백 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브이포에서 생사고락을 함께할 친구들을 만드세요.
대장, 가볼까요?
음. 가자! 진짜 백종원이 선택한 엠엠오알피지 V4 지금 다운로드하세요.